오늘은 음 비가 오네요.
비가 와요.
참
비가 오죠?
비 옵니다. 하, 분명히 출발하기 전까지 아침까지 비가 오다 그쳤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때다 싶어가지고 예보도 마침 한 세 시간 동안 비가 안 온댔어가지고 나왔는데 저희가 뛰러 도착하니까 <laughs> 바로 비가 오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한번 뛰어보려고 합니다.
찍어.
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나왔습니다. 오늘 나온 이유는 티비엔 이벤트 러닝을 하려고 나왔습니다. 무신사하고 티비엔이 같이 하는 그런 이벤트여서 백 원, 응모 비용이 백 원이어서 그냥 해봤는데 당첨이 됐네요. <laughs> 그것도 저 말고 저도 그렇고 이제 러너 한두 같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월 십일일에 이벤트 마감일이어서 그 전에 후딱 뛰고서 또 달리기를 완주를 성공하면은 뭐였더라? 물 많이 준대요.
<laughs> 스탠바이미, 에어백스,
<laughs> 아, 스탠바이미 투하고 음, 에어팟 맥스 헤드셋 그거랑 브룩스 환경 뭐야, 탄소 중립 러닝화 이렇게를 준대요.
헤드, 헤드폰, 신발.
그래서 뛰러 나왔는데 네, 비가 아주 약간 음,
하지만 대차게 옵니다. 기분이 어때요?
음, 기분이 <laughs> 기분이 도키도키하네요.
<laughs> 좋아요? 좋아. 자, 오늘의 착장.
오늘 착장, 오늘 착장은 티비엔 세트입니다.
모자.
티비엔 모자 어딨지? 여긴가?
안 보여요.
아, 내가 넣어놨지.
<laughs> 여기 있다.
<laughs> 여기, 여기, 여기에 티비엔 있고요. 그리고 상의도 티비엔에서 나왔습니다.
상의.
그래서 뒤쪽에 보면은 티비엔 딱 붙어있어요.
브룩스.
그리고 브룩스 옷이에요. 음, 조, 좋습니다.
하이.
하의는 룰루레몬 Fast and Free.
룰루레몬.
신발도 저는 브룩스, 이거는 고스트 십이 추천합니다. 네, 이제 얼른 뛰어보겠습니다.
끝.
<laughs> 파이팅! 고! 스타트! 가자! 배지 같은 걸 착용했더니 소리가 자꾸 나네요. <clears throat> 가자. 비가 많이 오는 날엔 우산을 쓰고 뛰어도 됩니다.
이게 뭐야? <laughs>
안 될 게 어딨어. 하면 다 되는 거야.
우산 쓰고 뛰는 러너킴.
하지만 저는 비가 좋아요. 운치 있습니다. 운치 있어요. 이렇게 비가 꽤나 오는데도 달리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어요. 신기해요. 러닝 열정. 파이어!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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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이 <laughs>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가자! 파이어! 막 이래야 되는데.
열정!
열정, 열정. 날씨가 습하다 보니까 땀이 되게 금방 나요. 몸이 찝찝해. 찝찝하면서도 시원한 느낌. 두 느낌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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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러너한 비 오는 날 뛰는 거 처음이잖아요.
최악이에요.
<laughs> 느낌이 어떤가요?
별로예요.
별로예요. 근데 되게 웃으면서 기분 좋게 달리고 있어요.
벌칙이죠.
<laughs>
아니, 안 뛰고 걸으려 했는데 사람들이 다 뛰어다니는 거예요.
네? 네? 어, 맞아, 정말.
아, 왜 뛰는 거야?
정말.
아, 다 뛰어다녀. 근데 나도 안 뛸 수가 없잖아.
이런데 뛰면 재밌거든요.
재밌어?
응.
어, 그래?
마치 옛날에,
아, 다 뛰어, 저 앞에 봐봐. 다 뛰어다녀.
뭐, 정말, 산책 나온 분들보다 달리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신기해. 어, 다 뛴다? 다 우산을 안 쓰고 있어요.
응.
신기하죠?
신기합니다.
저기 또 앞에 한 무리가 오네요.
예전에 원래 이렇지 않았었는데, 음, 음, 이제는 다들 뛰고 있어.
맞아, 비 오는데 뛰어. 다들 새벽에 나왔다가 낭패를 맞는 거지.
어. 맞아, 비 올 줄 모르고 뛰다가 비가 오는 거지.
그러니까.
화이팅!
아, 저렇게 다 화이팅 하면서 뛰는 거야. 왜? 비 오는데?
<laughs> 서로 화이팅 하는 거죠. 좋습니다.
점심을 먹었습니다.
<laughs>
Black and white.
야, 이제 저희의 일 차 포인트인 영동 오 교 곧 도착합니다. 어, 멈추지 않는 러너한. 아, 돌자! 고!
롯데월드타워가 아주 운치 있게, 맞아요.
구름에 걸렸네.
영동 오교에 있는 이 다리가 사진 포토 스팟 아주 좋아요, 찍기에.
자, 이제 비가 그치고,
자, 중간 인터뷰. <laughs> 네.
비가 그쳐서 인터뷰 타임을 가져보려 해요.
음, Good.
자, 지금 뛰비엔 열심히 하고 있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비비엔. 네. 기분이 아까와 같이 어떻다?
좋다.
도키도키하다. <laughs> 사실 도키도키가 무슨 뜻인지 찾아봐야 알고 그냥 좋다 이런 느낌 같아. 이네. 좋아요.
좋아요.
기분이 음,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구독.
구독.
뭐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경에 습기 찼네요. 안습.
네, 이게 뛰다가 하니까 열기가 있고 온도가 있으니까 습기가 차네요.
네. 엄청 초록초록하네요.
오랜만에 뛰죠? 아, 진짜 완전 다 푸르러졌어.
지금 한 삼 킬로미터 뛰고 쉬고 있습니다.
네, 삼 킬로미터 합니다.
그냥 온몸이 땀과 비에 젖어 있어요.
어, 엄청 습해요. 습한 것 때문에 더 땀이 많이 나는 것 같아.
그런데 우중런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중런 하면 개운하잖아요?
전혀 찝찝한데요?
<laughs> 제대로 안 뛰어서 그래.
저기도 뛰고 있습니다.
음.
아니, 왜 다 뛰는 거야?
비 올 때 뛸 때 뭔가 시원하면서도 개운한 땀 흘리는 그런 맛이 있습니다.
찝찝함.
뭐 처-, 처음에 조금은 그럴 수 있는데 이걸 다 내려놓고서 즐기면은 아주 좋아요.
눅눅함. 아니, 그나저나 좋은 소식이 있던데 축하드려요.
네. 네. 그런 소식이요. 아, 그쵸.
네, 이제
제가 또 포카리스웨트에서
하는 파랑 달벗에 선정이 됐습니다.
음.
파랑 달벗이 무엇인가요?
<laughs> 파랑달벗 이 기에 선정되었고, 파랑달벗은 음, 사회에 공헌하는 프로젝트로 이제 일반인들과 시각장애인 러너들과 같이, 예, 시각장애인 러너를 위해서 일반인들이 함께 달려주는 가이드 러너로서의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봉사로서의 사회적 공헌을 하는 그런, 음, 프로젝트 이름입니다.
맞아요. 함께. 그렇죠. 아니, 가이드 러너 저는 자신이 없어서 지원을 안 했는데 잘할 수 있겠죠?
파랑달벗 이 기. <laughs> 저도, 저도 맞아요.
잘할 거예요. 배려심이 좋은 남자라 할 수 있어요. 항상 마라톤 대회 나가서 많이 봤잖아요.
맞아요. 네, 항상 이렇게 항상 하다 보면은, 음?
그래서 마냥 부러워했는데 좋은 기회가 주어져서 앞으로 이제 이 두 달간 훈련을 하고 서울 레이스에서 파랑 달벗으로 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음. 맞아요. 네. 네.
짝짝짝짝짝짝 축하합니다.
네.
자, 훈련 잘할 수 있겠죠?
아, 열심히 해야죠.
보통 훈련이 아닐 텐데요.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런 의미로 이제 돌아가는 길을 손잡고 달려볼까요?
<laughs> 의미로, 음, 손잡고.
<laughs> 손 뿌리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끈이 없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산, 우산 잡고 달려볼까?
어, 좋다.
어.
우산에 있는 이 끈 갖다가 이렇게.
아니, 그건 걸리적거리고.
그건 오바지.
<laughs> 아무튼
파랑달벗 러너킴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자, 다시 가자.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에요?
오, 너무 잘 뛰었죠?
아니, 손을 뿌리치면 어떡합니까?
저 다리에서 여기까지 한 이백 미터를 뛰어봤거든요?
가이드러너가. 손을 뿌리쳤어요. <laughs> 그럼 어떡합니까?
아, 이게 음, 이제 차근차근 하나씩 배워나가면 됩니다.
보통 일이 아니네요. 과연 러너킴은 어디까지 성장할 것인가?
그러면 성장하는 모습 많이 지켜봐 주세요.
그러면 파랑달벗 하고 나면 이제 나랑 맨날 손잡고 뛰는 거야?
<laughs>
<laughs> 웃음의 의미는 뭐야?
가능하죠?
가능하다고?
음, 끈 하나 달고서 뛰지.
오,
그럼 자기 이제 갈 때 눈 감고서 뛰어도 돼.
그니까 그러다 나 죽는 거 아니야?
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화이팅!
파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거의 다 왔다. 하이파이. 음, 영동 삼 교.
영동이 잘 있나?
영동님, 잘 계십니까? 엊그저껜가 달린 거 올려놓은 거 봤는데.
영동이 혼자?
어, 여의도. 저 앞에 거울. 음, 까치. 어. 어. 화이팅! 아, 슬며슬며 뛰다 보니까 오 킬로미터가 금방 차네요. 유지매미 이 교까지 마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잘 뛰고 있는 중. 오케이, 나도.
혼자 될까?
아니, 일단, 일단 다리까지만 가보자. 종료. 백 미터 단위 마저 채우려고 합니다. 저는 오 점 삼 킬로미터 뛰었고 육 분 사십칠 초 페이스로 달렸습니다. 오, 하이, 화이팅! 끝.
점 삼 맞추려고.
오 점 삼. 이 교에도 물고기들이 많아요. 여기 원래 조그만했었는데 엄청 커졌다. 이게 신기하게 사람들이 오면은 딱 알고 일로 근처로 와요. 이곳은 영동 이 교. 이곳에서도 또 포토 스팟 사진 찍으면 운치 있게 잘 나와요. 오늘 오 점 삼 킬로미터. 그래도 처음엔 비가 좀 왔었는데 뛰다 보니까 비가 많이 그쳤어요. 스산하게 바-, 불어오는 바람이 시원하진 않지만 또 이제 가만히 있으면 조금은 시원해요. 이 요즘 더위에 비하면은 상당히 시원한 편이다. 그리고 오늘은 말복날입니다. 이따가 기회가 되면 더위를 날려버릴 수 있는 그러한 음식을 먹어보려고 해요. 운동의 끝은 먹방. <laughs> 오늘 한번 잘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아, 비비엔, 비비엔 화이팅!
비비엔 화이팅!
Bye.
아, 비비엔
Stand by me. 에어팟 맥스 투.
주세요.
제발. <laughs> 비비엔.
비비엔
두둥 두둥.
용 용.
오늘의 아침 운동 후 브런치? 아침 운동하고서 한 잔 마실 곳은 투썸 플레이스. 인기가 많은 곳. 여기 건물 예쁘게 잘 지었어요. 전에도 한번 했어.
여기 나온 건 처음 봐.
신동대 밀크쉐이크, 그리고 아이스 아메, 아, 그리고 아메리카노.
다시 다시.
<laughs> 크로크무슈, 바닐라 밀크쉐이크, 그리고 아메리카노. 맛있게 흡입하겠습니다.
위험하니까. 이거 뭐야?
태웠어. 다 태웠어. 탄 거야. 이거 오늘 좀 오버쿡했어.
덜할까? 너무
맛있다. 이거는 내가 그냥 안 자르고 먹을래.
그냥 먹어? 그냥 이렇게 버릴게.
응.
무섭지도 않아.
한 입에. 맛있다.
치즈가 맛있어.
음. 좀 뜨거워, 근데.
뜨거워야 맛있어.
음, 따뜻한 맛에 치즈가 고소하고 햄이 짭짤하게 아주 서로 융화가 잘 돼서 맛있는 맛이었습니다. 밀크쉐이크 달달해.
묻은 빨대로 먹으면 더 맛있겠네.
음, 그래야겠다. 잘 먹고 이제 메인 메뉴 먹으러 갑니다. 자, 자 이제 커피 한잔 하고 밥을 먹어야겠죠. 밥을 먹는 곳은 한방 누룽지 백숙 삼계탕 전문점 평상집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조금 기다리다 보니까 매장은 만 원 꽉 찼어요. 요거는 아마 예약석인 것 같아요. 누룽지 백숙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먹어봤어? 음, 짜잔. 오, 누룽지가 딱딱한데? 누룽지니까. 누룽지가 있고, 닭. 와. 오, 한 마리 통으로. 맛있다. 부드러워. 동남이라 역시 정신이 없구만. 갓김치. 발골 작업이 끝났습니다. <laughs> 어, 깔끔하게 클리어. 잘 먹었습니다. 누룽지 백숙을 맛있게 먹고 또 한 잔. 여기 있는 십 퍼센트 커피인데 맛있다고 해요. 어떤 걸 마실 건가요?
나는 그냥 카페라떼.
카페라떼. 카페라떼 하나랑 캔라떼?
자기는?
음료는 배불러서 가져가서 먹겠습니다. 바이.